불법 거래소입니다. 사장님, 불법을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번 저 불법 있는가 한번 보십시오.
여기 다 불법으로 다 여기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불법입니다.
여기 농지시잖아요, 사장님.
농지인데, 농막인데, 농막의 평수가 그래도 뭐냐면 허가 저거 한계를 안 넘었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럼 불법은 아니에요?
예.
나는 그럼 여기 불법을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불법은 부처님의 법이 불법입니다.
아, 부처님의 법어 불법입니까?
예.
저는 여기 불법으로 뭘 거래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불법거래 마약, 그 다음에 성, 뭐 여자, 뭐 그죠?
그런 걸 많이 거래하신다고요?
어, 그런 거 말고 이제 뭐냐, 부처님의 정법을 이제 뭐냐면은 그죠?
예, 예.
거래하는 거죠. 뭐 크게 온다.
정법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자, 정법은 요겁니다.
예.
지도문안,
지도 문환요?
지도문안, 유혐간택.
예,
도에 이르는 것은 어렵지 않다.
예, 예,
오직 간택함만 없으면 된다. 간택하면 우리가 뭐냐면 옳다 그러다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고 분별하는 거거든요.
예, 예,
이거는 금강경에 묘한 행위는 무주, 머무름이 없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응무소주의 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그죠?
나는 어려워요, 모든 게.
어, 어렵습니까? 자, 그게, 그게 여기에 보면은, 그게 여기에 보면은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예. 쉽게 설명 많이 해주세요. 예. 예, 이거는 쉬운 것 같은데요.
어, 아무, 그 판단 분별 이런 것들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죠?
예, 예,
예, 그게 이제 뭐냐, 성경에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이제 뭐냐, 이브에게 이야기하거든요.
예, 예.
이 동산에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예, 선악을 분별하는 것이 저기에 있는 유혐간택.
예. 선악을 분별하는 것이,
이제 여기 분별하는 것이 불교에서는 유혐간택.
예. 아, 선악을 분별하는 것이 유형간택이에요.
예.
예.
아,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하늘에 못 간다.
아이들은 판단 분별도 없고 금방 좋았다 금방 싫었다 하잖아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아이들은 그러면은 천국에 간다는 얘기예요.
사장님 이쪽에 걸 설명을 해 주셔야죠.
뭐, 뭐 설명보다 본인이 보고 느끼고 받아들이시면 되죠, 뭐.
아, 이걸 설명해 주셔야죠. 여기 원림 도장을 설명해 주셔야죠.
예, 그거는 그냥 제가 우리가 정무문에 보면은 이소령이 정무문에 보면은 정무문, 그죠?
예. 예.
정무문 이러잖아, 그죠?
예.
근데 얘는 그냥 대도무문, 그죠?
예. 김영삼 대통령이 하던 대도무문요.
<laughs> 예.
예. 원림 도장.
그럼 이제 그거를 예. 도대체, 도는 아주 큰 몸이다.
예. 도대체. 예. 예.
이 우주가 이제 뭐냐면은 큰 이제 뭐냐면 하나의 몸으로 보면은 그게 도라는 거죠. 그죠?
예.
도는 무지, 지식으로 알 수가 없다.
예. 예. 예.
아르마리로 알 수가 없다.
예.
그러면은 도대체를 알고 지식으로 알 수 없는 그 세계를 알면은 예, 도통한다.
예. 도무지를 알면요. 도통한다.
<laughs> 자,
도대체 도무지 도통한다.
예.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뭐냐면 여기 도장인데 심심하오.
예. 예. 심심하오. 심심해요. 저도.
말하면 심심하지요.
예.
심심한데 심, 마음, 마음을 어떻게 깨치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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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하오.
예.
마음을 어떻게 깨치냐.
예.
예.
해강진낙사라.
예.
해강, 그 생각의 어떤 빛을 돌려서 해강, 진, 낙사, 그거를 돌, 돌이켜서 보는 일이 진짜 즐거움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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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강, 진낙사.
진, 낙사.
예.
그래갖고 이제 해강반조라 그래요.
예.
해강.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나를 지켜보고 다시 그 생각을 일으키는 놈이 누구지? 그걸 살펴보는 것.
예.
그게 이제 뭐냐면 진낙사, 진짜 뭐냐면 즐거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불교의 참선에 비슷하고, 요거는 이제 서산대사, 서산대사에 이제 뭐냐면은 저 청허당집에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허적 본심 여불식,
예.
차생안득 차신한.
예.
우리 원래 마음이 공, 비고 고요한 본심을 여불식, 알지를 못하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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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생안득 차신한, 이 생이 어떻게 편안함을 얻으며 이 몸이 어떻게 한가롭겠는가.
예. 예. 예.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라는 소리예요.
열심히 공부하라는 소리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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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예, 예, 마음을 잡고, 예.
서산대사가 한 얘기라고요?
그 다음 이거는
예, 예,
불법승, 그죠?
예,
불법승, 불교의 삼보라 그러거든요.
예, 예,
근데 불은, 불이라는 것은 깨달으면은 불이고, 법은 우리 마음을 바로 쓰는 것이고, 승은 이제 스님들은 마음을 이제 뭐 맑고 깨끗하게 하는 게 이제 뭐 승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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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법승 삼보에 기여합니다.
예,
이거는 육조 혜능선사가 육조 단경에 나오는 거거든요.
예,
하늘을 우리말로 풀어보면은 하늘은 하나이며 늘 있는 것.
예, 예. 하늘을 푸는 거예요, 이게.
예? 아재 아재 바라 아재 바라승 아재 모지사바하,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이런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의 세계에서 고통이 없는 세계로, 그런 세계.
아, 가자는 그런 내용이에요.
예, 예. 그게 이제 뭐 반야심경 제일 끝머리에 나오는 소리가 바로 아재 아재 바라아재입니다.
예.
그래갖고 스님이 지금 뭐냐면 아재 아재 바라아재 바라승 아재 모지 자바하 이래 이래 좀 떠들고 있잖아요.
그 스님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 계속 그렇게 하고 있- 계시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소리를 뭐냐 못 듣는 사람이 많아요.
예, 예. 아,
스피커를 이렇게 크게 해놓고 하는데도.
아, 아, 예,
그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김수환 추기경 이제 살아생전에 이제 뭐냐면은 자기를 바보라 그러고 자기는 자기 초상화가 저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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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 세상에 와갖고 살았던 게 고맙습니다.
예.
서로 사랑하세요.
아, 야, 이거 추기경님이, 예, 이런 말씀을 하셨다 이거죠.
그죠? 예. 예.
여기 웃으면 복이 와요. 이거는요.
뭐 옛날에 웃으면 복, 복이 와요인데 배삼룡이가 야 한참 생각해 보더만은 웃으면 복이 와요가 아니고 참 아이고 웃어야 복이 오는데 그러면서 유언으로 웃어야 복이 와요 이래요.
예, 예, 예.
그죠?
아, 배삼룡 씨가 그렇게 유언을 남기셨다고요?
예. 예.
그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모르겠는데요.
뭐 그건 좀, 조금 뭐 제가 들은 사람만 들었으니까.
예.
그죠?
여기 미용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미용실요?
예,
미용실이
예,
미용실이 있죠 뭐. 미용실
예,
beauty hair shop인데 beauty mind shop.
예, 예. 왜 헤어가 아니고 마인드예요?
그죠? 이제 우리 헤어는 머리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머리를 깎듯이 우리 마음속을 다 비우면은 뭐냐면은 이쁜 마음이 된다.
예.
아, 아.
그래서 이제 beauty mind shop.
마음을 다 비우라는 거예요?
뭐, you are so beautiful. 그러면 당신,
아니, 미용실 와서 마음을 어떻게 비웁니까?
뭐, 머리 깎듯이, 그죠? 생각도 자꾸 버리고, 나쁜 마음도 버리고, 이러면 뭐, 그죠?
예.
깎아내면은 뭐, 다 뭐냐면 이뻐지죠, 뭐.
그러면 여기서 깎아줘요? 마음을요?
뭐, 뭐, 깎는 건 가위질은 하는데, 버리는 건 본인이 버려야 됩니다.
<laughs> 본인이, 본인,
예. 버, 버리는 방법을 이제 이야기해 주죠, 뭐.
아, 본인, 버리는 방법을 알려주시는군요.
예, 예.
아, 버리는 방법을 아직 못 배웠습니다. 좀 차근차근히 알려주세요.
아, 버리는 방법 뭐 잘하시면서 그거를, 그죠?
예,
이래, 이래 놓으면은 버리죠, 뭐. 이거는 이제, 저거, 이소룡.
예, 예.
이소룡인데, 이, 이소룡 형이 이대료래요.
아, 이 대령요?
예.
예, 예,
그래, 정무, 최고의 무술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
예. 그게 방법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냐면은, 저 뭐냐면 무술하면 어때요?
싸우지 않, 예, 예, 예,
그죠? 막 힘으로 쳐갖고 남을 이겨야 되는, 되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예, 예,
근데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정무.
예. 아, 정무라고요?
예. 바른 무도죠.
아, 아, 아.
그죠?
예, 예, 예,
최고의 무술은 정무, 최고의 무술, 술을 부리지 않는 것.
예.
이소룡, 이대룡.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제일 쉽게 이기는 건데요, 또.
예, 그죠? 예, 예. 뭐, 그 다음에 여기, 뭐,
또 결혼식장이 있다고 그래서 또 왔어요.
아, 여기요.
예, 결혼식장요.
이건 뭐, 결혼식장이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그죠?
예,
여기, 혼인서약, 성, 여기, 여성가족부가 해체된다 그래갖고 남성가족부를 새로 만들려고 해요.
예, 예. 아니, 남성가족부를 뭐 정부에서 만들어 준다 그래요?
뭐, 우리가 만들면 되죠, 뭐.
여기에다가 만든다고요?
예, 예.
이거 너무 좁지 않아요?
예, 그래, 이래가 퍼져나가면 전부, 그죠?
예, 남성가족부, 예,
그래갖고 이제, 남성가족부는 노처녀, 처녀가 아니고 노총각, 결혼, 재혼 전문하는 업체가 이제, 그죠?
예, 예. 아, 여기가 전문이에요?
예, 그래, 여기서 이제 뭐냐면은 결혼식 올리고, 주례사 두 사람, 저거 잘 찍으십시오.
예, 예, 예,
그죠?
예,
인디언들이 결혼식 할 때 이제 뭐 서로 저거 하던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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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례로 하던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거는 우리 이제 뭐냐면은 동양, 우리나라식, 이거는 서양식.
예,
그죠?
예,
이제 두 사람은 비를 맞지 않으리라. 둘이 사랑하면은 서로가 서로에게 지붕이 되어 줄 테니 이제 두 사람은 춥지 않으리라.
예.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함이 될 테니까. 이제 두 사람은 더 이상 외롭지 않으리라. 서로가 서로에게 동행이 될 테니까. 이제 두 사람은 두 개의 몸이지만 두 사람 앞에는 오직 하나의 인생만이 있으리라.
이제 그대들의 집으로 들어가라. 함께 있는 날들 속으로 들어가라. 이 대지 위에 그대들은 오랫동안 행복하리라. 줄여서. 그래갖고 요, 요, 요 성혼선언문.
아, 예. 오늘, 예, 예, 이,
그죠? 그러고 여기 이제 신망애
예,
믿음, 소망, 사랑.
예, 예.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죠? 그죠?
사장님 여기 한번,
<laughs> 내 얼굴 내지 말고. <laughs> 됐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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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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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디언 도덕경. 이거는 참 좋은 글귀입니다.
예,
이거 내가 엄마가 쓴 건데를 내가 칠 수 있는데 내가 준비를 좀 해갖고 다음에 드릴게요. 인디언 도덕경. 이야, 이건 진짜 인디언들의 명문인데 정신적인, 그죠?
예.
삶의 뭐냐면은 그 방향성이 다 뭐냐면 다 들어있는데 이것대로만 살면은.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십시오. 하회탈이잖아요.
예,
이제 인간들이 뭐냐면 사람 탈을 쓰고 있는데 하회탈에서는 탈놀이가 다 끝나면은 탈을 태워요.
예, 예, 예. 태운다고요?
예, 원래는.
아,
그러면은 마을에 뭐냐면 탈이 없어지거든요.
예. 아, 탈이 없어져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마을을 전체 기운을 정화를 하거든요.
예, 예,
그런데 거기 위에 보면은 사람이 탈을 벗으면 사랑이 나오고,
예. 사랑이 나오고, 예, 예, 예,
사람 속에 이음, 사랑이 들었거든요. 사람이 틀에 갇히지 않으면 자랑이 되니라.
예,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 몸으로만 보는데 사람 속에 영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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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영은 동그라미 아닙니까? 사람은 뭐냐면은 물질적인 거니까 사람이 네모고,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영이고, 그래서 사람이 원래 탈을 벗으면은 사랑이 나오는데 사람 탈을 쓰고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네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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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 다음에 뭔가 우리가 점점 정신적으로 자라고 자라고 자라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자람이야. 그래서 그게 내가 이만큼 자랐다라는 고정관념이라 틀 속에 있으면은 뻑이고 이래 되는데 그 틀을 벗어버리면은 자랑이 되니라 이래 되죠.
예,
장기 자랑 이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점점 내가 커갖고 뭐냐 넓어지고 이래 되면은 그게 하나의 자랑이 되죠.
야, 이게 선생님이 만든 게 아니라 이게 원래 이렇게 있던 말이네요.
그거는 또, 또 뭐냐면 또, 또 다른 스승님이 글귀죠.
예,
요거는, 요거는 이제 이철수 판화가의 그림을, 아, 저, 뭐, 판화를 액자 속에 이제 내가 그려 넣었거든요.
예, 예,
거기에 이철수 판화가는 꿈 없는 잠처럼 잡념 없는 노동.
예, 예,
그죠? 아무 생각 없이 뭐냐면 일을 하는 거죠.
예,
그 안에서 언제나 좋은 날이라는 판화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요 한자로 보니까 행심, 반야, 파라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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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반야심경 첫머리에 보면은 관자재 보살, 행심, 반야, 파라밀 요래 나와요.
야, 뭘 많이 깨달은 것 같은데, 예, 깨달은 것 같은데 정리가 안 되는데요.
많이 깨달았습니까? 그 다음 조명, 뿌린 대로 거둠.
예,
그죠?
어디 있어요? 뿌린 대로 그러면.
요, 요거, 요거. 그, 그 다음에 이제 한성전기 원림분점.
예, 예, 예,
그죠? 근데 이제 이게 뭐냐, 미스터 선샤인에 이제 뭐 영화 나올 때 한성전기에 불이 처음으로 들어온 날이 천구백, 천팔백구십팔 년 고종 삼십사 년이래요.
예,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뭐냐, 한성전기에 빛이 들어오잖아요.
예,
그래서 뭐냐, 그 빛으로 뭐냐면 온 세상을 밝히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도 앞으로 빛이 되리.
이거 옛날 <laughs> 성인의 말이 나왔다가 뭐 전기가 나왔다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요. 전기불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이 정신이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자,
지금 깨달은 것 같으면서 또 뭔가 흐리멍텅해지고.
이거,
<laughs>
이거는 요새 유명한 오징어 게임 이리 와보이시죠.
예, 예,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네,
유명한 거거든요.
예, 예,
여기 오징어 게임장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게임 규칙이 여기는 순간을 영원으로 보지 못하는 자는 죽을 수밖에 없다.
예, 아, 예, 예,
그 다음 게임 방법, 놀지 마고 공부하소.
아, 예,
그죠? 그 놀지 마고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오징어 게임에 동그라미 속에 들어간 만세를 불러요.
예, 예, 예,
만세. 만세가 바로 뭐냐면은 영원히 사는 거 아닙니까?
예, 불생불멸이네요.
그죠? 불생불멸.
예,
근데 게임을 할 때 뭐냐면은 지금 요 순간 이걸 즐기면서 하는 자가 승자가 된다.
예, 예, 예,
애쓰지 말고 힘 빼고 just be.
예,
해드리오.
이게 선생님 그건가요? 이게 호인가요?
이거는, 이거는, 이거요.
예,
이거는 미스터 선샤인에 보면은, 미스터 선샤인의 그 전당포 가게 이름이 해드리오래요.
예, 예.
뭐든, 뭐든지 다 해준다고.
해드리오. 아, 뭐든지 다 해드린다고 해드리오네요.
예, 예. 그래갖고 이병헌이가 이제 뭐냐, 미국으로 가는데, 그때 뭐냐면 이병헌 잡으려고, 그죠.
예, 예, 예,
쫓아다니던 사람들이 해드리오 가게를 차렸거든요.
예. 아, 아, 여기 불법 거래소는 오면 올수록 뭔가 다들 예, 깨우치고 갑니다.
뭔가, 그죠. 그 다음에, 예.
<laughs> 예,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만 깨우치고 다음에 이 편, 이 편, 삼 편으로 뵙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 예, 예. 다음 이 편! 이야! 이 편, 삼 편도요.
예,
다음에 그, 뭐 유튜브 올라가거든, 그죠?
예,
저, 뭐, 저, 저희들 어디 한번 그, 뭐 뭐라고 올렸다고 <laughs> 이야기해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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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그리고 이 편, 삼 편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야.